귀한 시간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 은혜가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아, 세상 사람들 중에는 돼지 꿈을 꾸고 나면 아, 돈이 들어올 것 같다 라고 하면서 복권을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돼지 꿈을 꿨다고 해서 복권 사면 다 당첨될까요? 아마 그랬으면 이미 복권 시장이 터져나갔을 겁니다. 물론 간혹가다 맞을 수 있겠지만 공식처럼 돼지 꿈을 꿨으니까 돈이 들어온다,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이런 거는 미신이니까 우리가 잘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말씀하셨다라고 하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다라고 하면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사람들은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기도 하고 실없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믿을 만한 신실한 분이십니다. 쓸데없는 소리를 하거나 지키지 못할 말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고 해도 당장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계속해서 어려움이 생겨납니다. 결례를 행하러 성전에 갔는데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므로 성전을 더럽혔다라고 오해를 받게 되고 돌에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다행히 예루살렘의 치안을 담당하는 천부장의 도움으로 유대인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천부장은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 했기 때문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진상을 조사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매질하여 신문하려고 했지만 로마 사람인 것을 알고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해서 진상을 파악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산헤드린 공회 안에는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있었는데 이 두 사람이 싸우는 바람에 재판이 제대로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무죄함을 주장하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싶었지만 뜻대로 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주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주님께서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바울도 내심 불안하고 두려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평생 선교하느라 이 지역 저 지역 또 돌아다니고 힘들어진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여러 교회에서 구제헌금까지 모금해 왔고 또한 아직 결례를 행하지 못한 사람들의 비용까지 내서 결례까지 행하게 했는데 바울에게 찾아온 것은 위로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모함과 오해의 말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초지종을 들어보지도 않고 돌을 들어 죽이려고 하고, 천부장 또한 죄를 정하지도 않았는데 매질하려고 하고, 종교 최고 지도자라 할 수 있는 대제사장은 정확한 내용도 들어보지도 않고 입을 치라고 이야기하는 상황입니다. 두렵고 불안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바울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바울에게 상당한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있고 나면 문제가 해결되고 두려운 상황이 정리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심방을 받지만 심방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 가정에게 주신 특별한 말씀을 받고 나면 마음의 위로도 되고 어느 정도 담대함이 생깁니다. 그러나 단순히 마음의 위로 차원이 아니라 실제로 좋은 일이 일어나고 문제가 해결되어야 또 심방받고 싶지 않겠습니까? 심방받고 말씀을 받았는데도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하면 에이, 심방받아도 소용없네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여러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상황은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죄도 없이 천부장에게 붙잡혀 있어야만 하는 상황은 똑같고 앞으로 어떻게 일이 진행될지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삼 절 보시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바울에게 주어진 이후의 상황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한번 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내가 먹지도 않겠다, 마시지도 않겠다, 이렇게 결사항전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사십여 명이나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의 위로가 있는 다음 날 충격적인 소식을 바울이 듣게 된 겁니다. 주변에 한두 사람만 나 작정하고 괴롭힌다고 해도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사십 명이나 되는 사람이 죽이겠다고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바울의 마음은 얼마나 심란했겠습니까? 분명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더 두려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바울은 환경을 바라보며 동요하지 않고 오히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말씀을 믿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담대하라고 말씀하시고 로마에서도 증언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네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한다라는 말은 이 예루살렘에서 죽지 않을 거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어떻게 로마로 갈지는 말씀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육로를 통해서 로마로 가게 될 것인지 배를 타고 로마로 갈 것인지 말씀해 주시지 않았고, 누구와 함께 어떤 경로로 로마로 갈지도 말씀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로마에 가서 말씀을 전하게 된다라고만 말씀해 주십니다. 바울은 구체적이지 않는 말씀이지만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 구체적이지 않고 커다란 방향성만 말씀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다윗은 어린 나이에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말은 너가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웠다라는 표시로 기름을 부, 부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왕으로 인정받고 온전히 세워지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있어야 했습니다. 성경에 기름 부은 나이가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지만 일곱 명의 형이 있었는데 세 명이 전쟁터에 간 것을 성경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아직 전쟁터에 나갈 나이가 안 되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래서 다윗의 기름 부음 받은 나이가 대략 열다섯 살 정도다라고 학자들은 추정합니다. 그런데 그가 왕이 된 것은 삼십 세쯤이 되었을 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십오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 기간 그는 사울왕을 피해 다니며 도망자 생활을 해야 했고, 이스라엘 광야 지역을 헤매고 굴속을 헤매고 블레셋 지역까지 또 돌아다니며 어려운 상황을 견디어야만 했습니다. 분명 왕이 될 것이라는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왕이 되기까지 수많은 세월을 견디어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이 삼십 살에 왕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다윗이 삼십 살에 왕이 된다는 이야기는 듣지 못했습니다. 그냥 기름 부음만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가 기다렸던 그 시간들 얼마나 초조하고 얼마나 복잡한 마음으로 기다렸을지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잡았고 힘든 시간을 견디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간다면 그 약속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환경은 말씀을 주실 때와 별반 다를 바 없고 또 여전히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언젠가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기서 궁금함이 생깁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던 사람이니까 그 말씀을 붙잡고 어려움을 견딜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면 어떤 순간에도 그 말씀 붙들고 견딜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만큼 영적으로 민감하지도 못하고 기도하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 귀에다 대고 아무개야 하고 이렇게 말씀하지는 않으세요. 뭐 이렇게 하얀 뭐 흰 옷을 입으신 분이 나타나서 수염 이렇게 긴 분이 나타나셔서 아무개야 하고 이렇게 우리에게 계시의 말씀을 주시면 참 좋겠지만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일까? 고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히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성경을 통해 이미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다 보면 또 설교를 듣다 보면 유난히 나에게 부딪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과 같은 말씀이 주어질 때 아멘 하고 받아들이십시오. 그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늘 하는 멘트가 있어요. 유심히 관심 있게 들으신 분은 기억하실 텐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라고 하는 멘트를 제가 꼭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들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야곱은 팥죽 한 그릇에 에서에게서 장자의 명분을 샀습니다. 그리고 눈이 어두워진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에서 대신 장자의 축복 기도를 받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에 보면 이삭의 한 기도가 나오는데요.
이제 아버지 눈이 어두운데 양털로 분장하고 애, 자기 형처럼 분장 딱 하고 가서 딱 기도를 받는 거예요. 야, 이거 너 에서 맞냐? 예, 맞습니다. 목소리도 이렇게 걸게 하고 거짓말을 했어요. 아무튼 그렇게 하고 이삭에게 축복 기도를 받는데 이삭의 기도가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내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 기도를 받기 위해서 어머니와 짜고 형과 아버지를 속였습니다. 그런데 이삭을 통해 주신 이 축복의 말씀이 금방 이루어지지 않아요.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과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주시고 만민이 너를 섬기고 형제들의 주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했던 이 이삭의 기도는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을 보내고 나서야 이루어집니다. 외삼촌이지만 라반은 사기꾼이었어요. 그래서 야곱에게 여러 가지 거짓말을 합니다. 라헬을 좋아하는 걸 알고, 야, 너가 라헬 좋아하지? 나 라헬 줄 테니까 칠 년 동안 일을 해줘라. 좋습니다. 하고 칠 년 동안 무보수로 일을 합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고 결혼식 날 다음에 보니까, 눈 떠 보니까 라헬이 아니라 조금 못생긴 언니 레아예요. 아버지 생각에 이 레아는 시집도 못 가게 생겼나 생각했는지 레아를 먼저 보낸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변명은, 우리 지방에서는 동생을 언니보다 시집 보내는 예가 없다. 네가 라헬을 원하면 칠 년간 더 일해라. 이렇게 해서 십사 년을 무보수로 일해요. 삼촌이 일해도 되는 겁니까? 아무튼 그렇게 사기를 당하고 십사 년을 고생하고 이십 년 동안 있는 동안 그가 표현한 이야기를 들어보면 열 번이나 품삯을 바꿨대요. 이 말 저 말 거짓말로 열 번이나 품삯을 바꾸고 정말 머슴처럼 일을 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추위와 더위를 견디며 밤에 잠을 자지 못하고 양을 치고 힘든 시간을 견디어야 했습니다. 여러분, 축복 기도를 받고 그 다음 날부터 복이 쏟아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질병이 낫기를 위해 기도하는 순간 질병이 떠나가고 고침을 받게 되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금방 응답되는 기도도 있지만 어떤 때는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을 때가 많고 분명한 응답의 약속을 주셨지만 실제 삶에서 눈으로의 변화를 느끼지 못할 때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커다란 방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지만 구체적인 시간과 계획들에 대해서는 말씀해 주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말씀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믿음을 놓치지 않고 그 말씀을 붙잡을 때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울에게 말씀하신 주님은 바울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바울에게 말씀을 주신 다음 날 사십여 명의 결사대가 바울을 죽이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이들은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음모를 꾸밉니다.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에게 할 얘기가 있으니까 좀 더 물어봐야 되니까 다시 한번 공회로 내려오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공회로 데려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합니다. 결론을 모르고 있으면 지금 상황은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어제 산헤드린 공회에서 사두개파, 바리새파가 부활 논쟁으로 싸웠기 때문에 제대로 된 신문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천부장에게 다시 공회로 모일 것을 요청하면 얼마든지 공회가 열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거부할 이유도 없고 조금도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이런 계획대로만 된다면 바울은 꼼짝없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한 사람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바로 바울의 생질입니다. 바울의 생질이 유대인들의 음모를 알고 바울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천부장에게 이야기하고 천부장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을 자신의 영내에서 죽게 할 수 없었기에 비밀리에 밤에 군사들과 함께 총독에게로 바울을 보내게 됩니다. 바울을 낮에 호송했다가는 자칫 유혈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기에 밤에 몰래 가이사랴로 이송을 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 바울을 호송하는 인원이 대단합니다. 죄수 한 사람을 이동하는데 많은 인원이 동원됩니다. 이십삼 절 보시면 보병이 이백 명이고 기병이 칠십 명이고 창병이 이백 명이다라고 기록합니다. 엄청난 군인들의 호위를 받으며 이동을 하게 됩니다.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됩니다.
만약 바울이 혼자서 로마로 가려고 했다면 가능하지 못했을 겁니다. 사십여 명의 결사대가 죽음을 각오하고 바울을 죽이겠다고 혈안이고, 예루살렘 안에 있는 유대인들 모두가 바울을 잡으려고 하는 중인데 어떻게 벗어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가 막힌 방법으로 바울을 인도해 나가십니다. 어마어마한 호위병들과 함께 총독에게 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방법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고 인간의 경험을 뛰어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내 백성을 이끌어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이 말씀을 받고 바로에게 가서 우리 백성을 보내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노예로 부리고 있던 사람을 쉽게 내주겠습니까? 바로는 듣지 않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서 말하라고 했고 그대로 말을 전했지만 바로가 듣지 않습니다. 꿈쩍도 하지 않아요. 하지만 물이 피가 되는 이적, 개구리가 올라오는 이적, 또 이가 생기고 뭐 이런 열 가지 재앙들이 임하게 되고 나서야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줍니다. 우리는 열 가지 재앙이 차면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낸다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러나 그 상황을 모르는 모세와 아론이 볼 때에는 상당히 답답했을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바로의 마음이 안 움직입니까? 하나씩 하나씩 애굽의 신들을 다 심판하신 이후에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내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홍해를 건널 때는 어떻습니까? 바로가 보내주긴 했지만 마음이 바뀌어서 군대를 이끌고 쫓아옵니다. 그런데 앞에는 홍해 바다가 놓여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옵니다. 어디로 피하겠습니까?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우리가 애굽 군대에 항복하자, 여기서 죽는 것보다 낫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도 있었지만 그렇다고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돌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모두가 절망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여러분, 누가 바다를 가르고 거기에 길을 낼 거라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전혀 상상하지 못할 놀라운 일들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커다란 약속을 주셨지만 그 약속이 언제 이루어질지 어떻게 이루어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고 있다라는 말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시간에 기가 막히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바울에게 로마로 갈 것이라 말씀하시고 거기서 복음을 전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로마로 가기까지는 금방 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살펴보겠지만 앞으로도 이 년 동안은 죄수의 신분으로 이 구금되어 있어야만 했습니다. 죄도 정해지지 않았지만 자유롭지 못한 갇힌 신세로 이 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야 로마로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로마에 가서 자유롭게 많은 사람 앞에 복음을 전한 것도 아닙니다. 옥에 갇힌 상황에서 자기에게 찾아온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로마에 대한 비전을 갖고 기도했던 바울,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네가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로마가 기독교를 박해했지만 삼백십삼 년 밀라노 칙령에 의해 기독교를 공식적인 종교로 허용하게 되고 삼백팔십 년에 데오도시오 황제에 의해서 기독교 국가로 선포하게 됩니다. 로마가 기독교를 박해하고 없애려고 했지만 오히려 기독교가 로마를 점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셨던 이 작은 비전, 네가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전할 거다라고 하셨던 이 비전의 말씀이 삼백 년이 채 되지 않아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이 주어졌다고 해도 당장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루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생각했던 방법보다 훨씬 더 좋은 방법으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약속을 믿고 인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약속을 잊지 않고 기다려야 합니다. 사람들이 음모를 꾸미고 풍랑이 일어나고 비바람이 몰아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 이루어질 것을 믿으십시오.
언제, 어떻게, 누구를 통해 이루어질지 묻지 마십시오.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유일한 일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며 기다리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실은 어려워 보이고 고난의 길이고 힘든 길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고난 가운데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실 수 있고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견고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힘든 일들이 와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끝까지 견디며 승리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메마른 광야를 지날 때도 있을 겁니다. 험한 골짜기를 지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목자 되신 주님을 믿고 따라가면 주님께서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하나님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니 감사합니다. 당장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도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붙잡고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